이번 시간에는 노동시장과 관련하여 지난 시간에 한국 노동시장의 특징으로 언급하신 문제, 임금 불평등에 대해 어, 교수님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노동시장의 불평등에 대해서부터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불평등이라는 단어에는 정치적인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지만 경제학에서 불평등은 통계학 용어인 분포라는 뜻으로 단순히 서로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임금 불평등은 임금이 저임금에서 고임금까지 널리 퍼져 있다는 의미일 뿐 어떤 주관적 가치 판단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에서 빈곤이라는 용어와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불평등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정치화되어 있어서 오히려 불평등 문제에 대한 생산적인 사고를 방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현실의 문제에서 잠시 거리를 두고 이론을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함, 필요합니다. 어, 경제학 이론에서 임금은 인적자본, 좁게 말하자면 기술과 숙련도에 대한 가격이기 때문에 임금 불평등은 인적자본의 가격 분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신발, 자동차와 같은, 어, 같이, 어, 같은 종류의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개별 제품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듯이 우리가 공급하는 노동력도 내용과 질에 따라서 가격이 다릅니다. 어, 취업준비생들이 소위 스펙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상품의 질이 높다고 무조건 가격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어, 양질의 상품이라도 수요가 있어야 높은 가격을 어, 받듯이 높은 숙련도를 지닌 근로자도 수요가 있을 경우에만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무리 뛰어난 동시통역사라고 하더라도 동시통역을 해주는 에이아이 기술이 개발돼서 나오게 되면 수요가 줄어들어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임금 불평등은 기술의 발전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한국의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 발전 과정에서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빠르게 발전했던 시기에는 저숙련 노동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 상대적으로 임금 불평등이 완화되었습니다. 반대로 이후 한국 경제의 발전 과정에서 나타난 것처럼 단순 업무를 해외에 이전하고 국내에서는 기술 개발이나 경영에 집중하게 되면 이전에 비해서 고숙련 노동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임금 불평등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한국의 경우 천구백구십삼 년 중국과의 국교 정상화 이후에 대중무역이 많이 늘었습니다. 주로 노동 집약적인 산업 부문이 중국으로 많이 빠져나갔는데요. 이로 인해 한국에서는 저숙련 노동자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반대로 한국의 글로벌 기업들이 생겨나면서 현지에 파견할 관리층을 비롯해 고숙련, 고학년 노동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결국 경제발전 과정에서 불평등이 심화되게, 어, 된 것입니다. 실제로 십 인 이상 종사하는 사업체의 경우에는 시간당 임금 격차가 하위 십 퍼센트 대비 상위 십 퍼센트 기준 네 배 정도였다가 금융위기 직전까지 보면 오 점 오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교수님 말씀을 듣고 보면 임금 불평등 증감 자체는 한국 경제성장에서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라는 식으로 이해되는데 맞는 이해인지요?
중요한 문제인 것은 맞는데 어, 임금 불평등의 증가 자체가 무조건 나쁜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어, 최근에는 불평등의 정도가 이천 년대 후반에 어, 나빠지다가 코로나 십구 직전까지는 어, 오히려 완화되었습니다. 이 불평등이 만약에 무조건 나쁜 것이라면 이천 년대 후반 이후에 뭔가 개선이 되고 있다는 뜻인데요. 어, 마-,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에 동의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연구를 한 것은 아니지만 제 직관적인 생각은 최근의 불평등 감소 추세는, 어, 그동안 중국을 기반으로 하던 기업들의 성장, 동력이 어느 정도 꺼지면서 나타난 좀 부정적인 결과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결국 중요한 점은 불평등의 증감 자체보다는 불평등의 원인을, 어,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서 불평등이 큰 이슈가 된 것은 시장을 독점하는 거대 기업이 출현함으로써 불평등이 심화되었고, 어, 그 원인을 설명하고자 하면서부터입니다. 아, 한국에서는 원인에 대한 분석 없이 소득의 차이 자체가 지나치게 강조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불평등이 악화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무조건 불평등을 줄이려는 정책을 써서도 안 됩니다.
물론 인간은 평등해야 하지만 그것은 너와 나는 다르면 안 되고 다르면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이고 어떻게 보면 최악의 정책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원인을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경제학은 의학과 비슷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병을 고치려면 일단 엑스레이도 찍고 피검사도 해서 먼저 원인을 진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평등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면 원인에 대한 분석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임금이라는 인적자본의 가격이 상품의 질에 따라 다른 것은 당연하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상당히 인상적으로 들립니다. 그렇다면 여성과 남성 간의 임금 불평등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한국의 경우 성별 임금 격차가 매우 큰 편인데 결혼이나 출산 그리고 아이들을 양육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성의 경력 단절이 남녀 임금 격차의 중요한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제가 최근에 진행한 연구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여성 경력 단절은 출산을 기점으로 노동시장에서 이탈하거나 근로시간이 감축하고 임금이 감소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한국은 이 현상이 어, 그런데 결혼 시점에서부터 나타납니다. 어, 아마도 한국에서는 최근까지도 결혼과 출산을 동일한 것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커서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어, 노동시장의 이탈 크기 자체도 한국이 다른 복지국가나 미국보다 큰 편에 속합니다. 임금의 경우를 살펴보자면 한국 여성은 결혼 후 직장을 포기하면서 평균 근로소득, 근로소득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감소폭은 미국, 영국의 여성의 경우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덴마크나 스웨덴 같은 복지국가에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것에 비하자면은 좀 큰 편에 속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한국은 물론 덴마크나 스웨덴과 같이 우리보다 성평등 의식이 높고 육아휴직이나 일가정 양립의 제도적 측면에서도 훨씬 앞서 있다고 생각되는 복지국가에서도 출산의 노동 공급에 대한 부정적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그것이 꽤 오래 부정적 효과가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한국의 경우 합계 출산율이 천구백칠십 년에 사 점 오 명이었으나 현재는 한 명도 채 되지 않는데요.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사십 퍼센트대에서 현재 오십 퍼센트 초반 정도로 머물러서 저출산과 낮은 경제활동 참가, 참가율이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아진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출산율은 계속 낮아졌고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매년 상승해 왔습니다. 따라서 출산과 여성의 경제활동은 서로 상충하는 관계라는 점은 여전합니다. 문제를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출산율이 왜 이렇게 낮은가? 혹은 반대로 말하자면 출산율이 이렇게 낮은데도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왜 별로 높지 않은가? 이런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경우 출산율이 낮은데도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경제활동 참가율만 보자면 이십 대까지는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닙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결혼과 출산 시점 이후에 여성의 경제활동이 정체되기 때문에 낮은 경제활동 참가율을 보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출산율이 낮은데도 여성의 노동 공급이 낮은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저는 우선 자녀 교육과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출산율이 낮은 이유부터 생각해 보자면 자녀의 수와 자녀 일 인당 투자 사이에 역관계가 존재하므로 자녀 일 인당 투자의 수요가 커질수록 출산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어, 자녀에 대한 투자라는 것은 어, 금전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시간으로 하는 투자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자녀 일 인당 투자가 커지게 되면 부모의 노동 공급, 특히 어, 엄마의 노동 공급이 줄어들게 됩니다. 어, 사실 이러한 추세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영국에서도 존재합니다. 그럼 자녀에 대한 투자가 왜 과거보다 높아졌을까요? 부모의 교육 수준이 향상됨에 따라 자녀에 대한 투자 수요가 늘어났고 여기에 더해서 노동시장에서 인적 자본에 대한 수익률이 커졌기 때문에 부모의 자녀에 대한 투자가 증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결국 출산율은 여성의 노동시장 참가, 노동시장에서 교육 투자에 대한 수익률 등 노동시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아 부담 외에 어, 가사노동 분담에서도 여성의 부담이 어, 상대적으로 큽니다. 어, 최근 젊은 세대에서는 많이 개선됐다고 하지만 아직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남녀 불평등이 어, 가사노동 분담에 있어서 다소 심한 편입니다. 이천이십 년 자료를 보면 평일 기준 남성의 가사노동 시간은 평균 사십팔 분, 반면에 여성은 세 시간 십 분이었습니다.
결국 육아 부담, 가사노동 부담이 여성의 노동시장에서의 경제활동을 위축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출산율과 경제활동 참가율이 같이 낮은 이유로 자녀교육과 가사노동을 지적하셨습니다. 사실 이들 문제는 이미 오래전부터 사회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인 것으로도 생각이 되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이 문제와 관련하여 진단과 처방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여성 경력 단절에 있어서 문제의 진단과 처방은 서로 다르게 가야 할 것으로 봅니다. 사회 문화적 요인의 영향이 근본적이긴 한데 이러한 요인들은 서서히 시간을 두고 변하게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육아와 가사노동의 부담으로 일하는 여성이 이중고에 시달리는데 가족 내에서 이러한 관행은 단시간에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노동시장에서 기업은 돈을 벌고자 하는 조직이니 사실 일만 잘한다면 여성에 대해서 차별할 이유가 없는데 문제는 이러한 사회 문화가 빠른 시간 안에 바뀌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 정부가 나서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도 어렵습니다. 결코 조급한 마음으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결국 기업과 근로자가 스스로 문제에 대응하고 해결의 방향을 찾아나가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서 정부의 역할은 이러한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법적, 제도적 걸림돌이 없는지, 공익적 관점에서 좀 더 좋은 방법은 없는지를 고민하고 그에 맞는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다시 이 강의의 제목이자 교수님께서 강좌의 시작 시점에서 말씀하신 신중한 내지 명사화하면 신중함이라는 키워드가 떠오르는데요.
예, 여성의 경력 단절과 관련한 정책 대응에 있어서 다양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람들마다 필요가 다르기 때문이죠. 어, 예를 들어서 고학력, 고소득, 어, 전문직 여성과 어, 저임금, 저숙련 여성의 경우에는 필요한 지원이 어, 다를 수 있습니다. 자녀의 나이에 따라서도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교 저학년, 초등학교 고학년 이상의 경우에는 여성의 노동 공급에 미치는 영향과 경로가 전혀 다릅니다. 구매력이 있는 소비자의 경우에는 각자의 환경에 맞게 보육기관이나 서비스 등 여성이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대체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장을 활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에 대한 수요는 충분한 것으로 보이고 시장도 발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시장의 역동성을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제도를 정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외국인 가사 도우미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우려가 있기는 하지만 전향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고 시범적으로 정책을 시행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정부는 저소득층에게 필요한 공교육과 보육 인프라를 제공해 줘야 합니다. 여기서 공교육이란 의무, 의무교육뿐만 아니라 취학전 아동까지 포괄하는 제도여야 합니다. 공교육이 줄어들면 그 대체제인 사교육이 들어오게 되고 결과적으로 교육에서의 불평등이 커지게 마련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이후 상황을 보시면 학교가 정상적인 운영을 하지 못하면서 학력 격차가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공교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교육에서 불평등이 심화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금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 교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임금 불평등의 증감 자체보다는 불평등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주목해야 된다는 말씀과 성별 임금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 소중한 말씀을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별 임금 불평등이 여성의 경력 단절에서 오는 것이고 그 원인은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 봐야 하는데 사회 문화적 측면의 자녀교육과 가사노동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금 불평등 문제와 관련하여 현재 사회적 이슈이기도 한 최저임금 제도에 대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